드디어 메인 회가 나왔습니다.
맛있다.
자, 여러분 또 한 잔 더 합시다. 잔을 들어보세요.
맛있어.
자, 맛있게 드시고 반갑습니다.
맛있어. 회 맛있다.
만납니다. 제주도에 아침부터 비가 내렸습니다. 그런데 지금은 비가 그쳤어요. 바다는 참 맑고 깨끗한데 하늘은 비가 오다 그치다 말다 하다 한 덕으로 좀 흐리죠. 맑은 날씨 기대했지만은 예, 그렇지는 못하지만 여기 오는 자체의 그 순간만큼 아주 즐거움 그뿐입니다. 바람이 아주 많이 부네요. 제주도에 유채꽃이 피었는데 이게 지금 무렵인지 뭔지는 모르겠지만 제가 봤을 때는 음, 무렵일 것 같습니다. 유채꽃이 많이 핀 제주도의 어느 한 풍력 발전소의 소리가 이렇게 엄청난 비행기 소리 같이 이렇게 난 줄은 몰랐네요. 아, 이게 지금 멀리서 보이는 것이, 저쪽은 멀리 보이는 것이고 이쪽이 바로 앞에 있는 소리가 어마어마하게 큽니다. 그리고 하늘에도 이렇게 있는데 바람이 안 돌아간 것 봐서는 이거는 뭐가 뭔지는 잘 모르겠네. 어쨌든 제주도에 왔는데 비가 와가지고 어, 상당히 오늘 별 재미를 못 보고 있습니다. 자, 진짜 물이 너무 맑고 깨끗하게 좋네요. 너무 물이 깨끗하고 좋습니다. 여기는 제주도. <clears throat> 오전에는 비가 계속 왔는데 에, 오후에는 바람이 많이 불고 하늘이 좀 흐린 그런 상황의 제주도입니다. 그래도 여행 오면은 뭐 그 자체만으로도 즐거운 만땅이죠.